네, 안녕하세요. 새날을 청소년 쉼터의 딸들을 섬기고 있는 김선옥입니다. 이 시간은 음, 우리가 또 이렇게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 거리의 청소년들을 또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죠. 여러분 잘 아시는 성경인데요. 거기를 잘 보면 참 이상한 면이 있어요. 뭐냐면 어, 씨 뿌리는 사람, 즉 하나님을 거기서 의미하는데 씨를 뿌릴 때 그냥 막 뿌려요. 이상하지 않아요? 저도 홍천에 농사를 짓는데 어제까지 콩 타작하다 왔거든요. 농사를 지을 때 콩을 심을 때 일단 밭을, 옥토를 잘 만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간격을 맞춰야 돼요. 삼십 센티미터 하나씩 딱 두세 개씩 넣고 혹시 꿩이 물어가도 또 하나가 날 수 있도록 하나씩 두세 개씩 여유분을 넣고 이렇게 꼭 싹 넣었다가 그 다음에 그 흙을 덮을 때도 그 콩 아래 일 점 오 배 정도의 흙을 덮어줘야 돼요. 그래야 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씨를 뿌릴 때는 그게 기본입니다. 작은 씨앗은 작은 씨앗대로, 큰 씨앗은 큰 씨앗대로 그 나름 씨를 뿌리는 법칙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마가복음에 나오는 씨 뿌리는 사람은 전혀 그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어디도 뿌리죠? 길가에도 뿌리고 돌짝밭에도 뿌리고 <laughs> 또 가시덤불에다가도 뿌리고 그리고 옥토에도 뿌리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 보통 농부들이 짓는 때처럼 그렇게 안 할까? 근데 여러 우리가 지금 교회 안에서 농사를 짓는다고 얘기하면 우리가 그렇게 농사를 짓고 있어요. 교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잘 먹이고 잘 관리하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품어주시고 우리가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냥 막 뿌려. 막. 그건 뭐냐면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나 밖에 있는 사람이나 말썽꾸러기나 이쁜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씨앗을 뿌린다는 그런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쉼터는 이 씨 뿌리는 비유처럼 우리 쉼터에 제일 처음에 오면은 씨 뿌리 그, 그 매뉴얼에, 상담 매뉴얼이 있는데 제일 처음에 오는 한 달 동안은 씨 뿌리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요. 예수님이 씨를 뿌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씨, 사랑의 씨를 뿌리듯이 씨 뿌리기를 이제 하는데, 그게 뭐냐 말하자면 적응 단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한 달 동안은 그냥 보통 친구들이 집 나와서 낮밤이 바뀌었다 오잖아요. 막 밤에 돌아다니고 놀고 다니다가 막 열두 시, 한 시쯤 일어나갖고 아침 겸 점심 겸 먹고 그다음에 화장하고 또 놀러 나가고, 이게 우리 친구들의 일상이거든요. 거리에서 생활이. 그래서, 그래서 그걸 이제 인정해 주는 거죠. 우리 집에 오면 그냥 일주일은 안 깨워요. 자고 싶은 대로 자고, 그리고 밖에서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잘, 그다음에 먹고 싶은 거 이모님이 그분한테 늘 물어봐요. 아침마다 오늘은 뭘 드시고 싶으신지. 그래서 그분이 일주일 동안은 모든 거 새로 오신 분을 중심으로 그 일주일이 지나가는 거예요. 먹고 싶은 거, 그 닭갈비가 먹고 싶으면 무조건 닭갈비 해주고 다 해줘요. 그리고 이제 모시는 거죠. 완전 청소도 청소 당번이 청소 안 시키고 모든 거에서 이제 일주일 동안은 빼주는 거예요. 한 달 동안 프로그램에서 일주일은 그렇게 편하게 먹고 자고 쉬고, 이게 이제 일주일입니다. 그다음에 두 주째 되면은 이제 물어봐요. 선생님이 어디 아픈 데는 없니? 그렇게 잠만 자던데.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이 몸은 십 대인데, 아, 나이는 십 대인데 몸은 육십, 칠십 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왜 갱년기 여성들의 증상이 있잖아요. 얼굴이 붉어가지고 확 열이 났다가 막 이렇게, 그다음에 손발이 차고 그런 증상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종합병원이에요. 어떤 아이들 그 또 막 걔는 막 송곳으로 맞, 맞았던 친구들, 찔렸던 친구도 있지만 어떤 친구는 새엄마가, 새엄마가 네 번이 바뀌었어요. 이 아빠는 네 번이 바뀌었는데 마지막 새엄마가 얘가 갓난애기, 거의 갓난애기 수준이었는데 운다고 앵앵 울잖아요. 애기들이 운다고 칼을 여기다 두고 애를 이렇게 확 쳐갖고 여기에 상처가 있어요. 여기, 여기 턱에. 그런 학대를 받고 온 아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 이런 상처를 갖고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피곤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얼마나 원가족에서 어떻게 힘들게 살았는지, 어떤 생활을 했는지, 어떤 대우를 받고 살았는지, 학교 생활을 어떤지 이런 얘기를 이제 쭉 물어봐요. 그래서 일주일 친하게 지냈으니까 이제 슬슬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경계심이 심한 친구들은 이제 안 한다 그러면 또 기다려줘. 이 주 더, 더 기다려주고, 그래서 자기 얘기를 이제 풀어놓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인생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는 거죠.
태어났을 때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살았고, 그래서 이제 힘들었던 거는 밑으로 줄이 선이 있으면은 힘들었던 거는 밑으로, 즐거워서 행복했을 때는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런 걸 한번 그려봐. 이 주차에. 그 이제 아픈 몸인 친구들이 있으면 이제 병원에 가죠. 아픈 데가 많으니까. 이제 뭐 어떤 친구는 이제 막 그 인터넷에서 성매매 하다가 손님한테 맞은 친구는 이제 병원에 많이 가죠. 어떤 친구가 한 명이 왔는데 이 친구는 잘 걷지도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쩔뚝쩔뚝 거리고 왔어요. 그리고 머리는 가발을 쓰고 왔어요. 그 원스톱 서비스에서 왔는데 이 친구는 온몸이 담배빵. 담배빵이 뭔지 아시죠? 담배로 지졌어요. 온몸이. 그러니까 얼굴만 딱 남겨놓고 온몸에 담배를 지졌어요. 그래서 그 걷지 못하는 거 왜 걷지 못할까 그랬더니 이 친구는 집 나온 지 딱 한 달 만에 감금돼서 가출팸 애들한테 가, 감금을 당해서 너무나 많이 막 당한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 손님이 이제 그, 그 근데 이 친구 열다섯 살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어리잖아요. 키도 작고 어린아이인데 성기를 항문에다 막 집어넣어갖고 그 항문이 헐어가지고 낫질 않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변이 나오는 길이니까 염증이 가시질 않아서 잘 못 걷는 거예요. 그다음에 머리는 또 왜 그랬나 했더니 머리까지 담배빵을 지져가지고 머리에 염증이, 그때 유월에 왔는데 유월이면 덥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염증이 안 났는데 이 같이 그 가출팸에 얘를 이제 가해하는 이 남자아이들이 또 시켜야 하고 이 돈을 뺏어야 되니까 가발을 씌워놓고서 그냥 약만 바르는 거예요. 왜냐면 이 병원에 데려가면 왜 이렇게 됐냐 물어보면은 얘가 온몸이 담배빵인 게 알, 알게 되니까 병원을 안 데려가고 연고만 바르고 또 가발 씌우고 또 시키고 또 시키고 이렇게 한 달 동안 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저희 쉼터에 왔는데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서 온 거예요. 한 달 동안에 온몸이 만신창이가 됐는데 누가 구출해 줬을까요? 이렇게 어느 날 마지막 손님이 딱 왔어요. 왔는데 이제 이 성질 급한 이 손님이 애를 훌러덩 옷을 벗겼는데 온몸이 이 담배빵이니까 정의감에 불타는 조폭 아저씨였어요. 그래서 바로 일일이에 신고를 하고 자기는 이게 불, 성매매가 불법인 줄 아니까 신고만 하고 이 사람은 튄 거죠. 돈도 안 주고 그냥 튀었는데, 그래서 이 조폭 아저씨 때문에 얘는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한, 그럼 이렇게 당하고 오면은 트라우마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히 애는 당하기는 밖에서 당했는데 지금 거기서 화풀이할 대상이 없으니까 누구한테 지금 화풀이해요? 여기는 선생님, 저부터 시작해서 누구를 가리지 않고, 언니도 제일 막내인데 가리지 않고 화를 내기 시작하는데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거의 한 달 동안 아마 치료를 그냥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머리 이, 이, 이 담배빵 치료하는 거, 그다음에 항문외과까지 가서 치료하고, 그다음에 모든 거를 다 하느라고 한 달 동안 치료를 받고 나서 이제 한 달만 학교를 안 갔기 때문에 이 친구는 복학을 시켰어요. 근데 학교 가서 수업을 가, 수업 시간 앉아 있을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서 선생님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죠. 이 친구가 이러니까 그냥 일단은 어, 한 시간 정도 상담 선생님한테 가서 상담을 받고 집으로 돌려보내주시면 우리가 학교 커리큘럼에 맞춰서 집에서 과외 공부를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졸업 중삼이에요. 빠른 인지라서 열다섯이었, 열다섯 살이었는데 중삼이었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그만 학교를 중퇴하는 거는. 그래서 이 친구를 그런 식으로 수업을 받게 해갖고 졸업을 시키고 지금 작년에 졸업했어요. 그렇게 왔던 친구가 고등학교를 작년에 아빠한테 가서 졸업을 했는데 이 친구가 너무 재밌어. 이렇게 쉼터에서 잘 이제 치료받고 건강해져서 집으로 돌아갔잖아요. 돌아가서는 이제 자기 딴에는 미안한 거야. 언니들한테 못되게 굴고 <laughs> 막 그런 게 미안하니까 쉼터에 살다가 제가 삼육구로 가끔 집을 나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언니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줘, 얘가. <laughs> 자기네끼리는 다 통하니까. 선생님, 제가 보니까요, 언니 집 나갔죠? 네, 그래 나갔는데 어떻게 너 아니? 지금 그 언니요, 저기 어디 있어요? 거기가 찾아오세요. 그러면서 그 언니를 이렇게 인도해갖고 잘 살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그러더니 작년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잘 지낸다고 가끔씩 연락 오고 그래요. 그러면서 그래서 어쨌든 이 그 한 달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아픈 친구들, 마음이 아픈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가장 씨 뿌리기 프로그램이 굉장히 조, 조, 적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죠. 그래서 그때는 또 지역사회를 알아야 되니까 이모님이 시장도 같이 데려가시고 맛있는 것도 따로 몰래 사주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그 또 삼 주, 사 주차를 보내면서 이제 그러면 그 사 주차가 되면은 이제 뭐가 하고 싶은 게 그림이 그려져요. 그러면 학교를 가고 싶다 그러면 학교 복학을 시키고, 그다음에 검정고시 뭐 보고 싶다는 검정고시 학원을 등록시켜주고, 아, 전 다 필요 없어요. 빨리 전 돈 벌어야 되니까요. 아르바이트 할래요. 그럼 아르바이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쉼터들은 그 당신 주로 이제 기독교 단체나 카톨릭 이쪽에서 많이 쉼터들을 운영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기독교인들은 술 담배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쉼터에 오기까지 이런 아이들은 우리 얘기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겪었다 그래. 거리에서 안 해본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한테 담배를 피우지 말라는 얘기는 곧 쉼터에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예요. 근데 쉼터에 턱이 문턱이 높아갖고 담배 피냐, 술 먹냐, 뭐 별걸 뭐 핸드폰은 하냐 안 하냐 이게 다 물어보고 가려서 받아요. 많은 쉼터들이 편하게 운영을 하려고. 그래야 똑같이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담배를 피면은 다른 안 피는 애들은 영향을 주니까 안 된다. 맞는 말씀이에요. 그쵸? 맞는 말이에요. 청소년 담배를 펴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사지도 못하게 하고, 이 나라 법이 그러니까 안 되는 게 맞지만 그것은 보통의 친구들이 그렇, 청소년들이 그렇고 우리의 특수한 상황에 있는 친구들에게 그렇게 그런 잣대를 갖다 들이대는 거는 쉼터의 문이 너무 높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쉼터는 뒤뜰이 있어요. 이렇게 뒤뜰에 가면은 벤, 벤치도 있고 지들끼리 몰래 쏙닥쏙닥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담배를 피면서 거기에서 어, 새로운 친구들이 오리엔테이션이 다시 시작되는 공간. 그 자기들만의 공간이 굉장히 사실 중요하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모든 공유가 저기 정보 교환이 돼요. 친구들이 선생님이면서 친구가 딱 새로 들어오면 딱 우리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면접을 이렇게 보고 이제 뭐 그동안 어떻게 대충 이제 한 페이지 정도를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친구가 딱 밖을 나가자마자 밖에서 기다려요, 언니들이. 담배 피냐? <laughs> 네, 근데 담배 없어요. 그러면 알아서 따라와. 그래갖고 딱 뒤뜰로 데려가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모든 정보를 주는 거죠. 선생님은 이제 새날에 대한 규칙을 이런 정보를 줬다면 거기에 가면 어떤 정보를 줄까요? 자, 저 김선옥 관장이라는 사람은 성격이 어떻고 어떨 때 좋아하고 어떨 때 속상해하고, 그다음에 실장님은 아버지같이 무서운 사람이에요, 우리 집에서. 그래서 돈주머니가 거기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무조건 잘 보여야 돼. <laughs> 그래야 맛있는 것도 얻어먹고 너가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단다. 그다음에 우리 상담 선생님 저분은 있잖아, 너무 사랑이 많아가 저 사람한테 무조건 꼬시면 아마 다 이렇게 될 거야. 뭐 이런 얘기. 그다음에 저 우리 또 새날교회 유두보라 목사님은 있지, 목사님인데도 굉장히 씩씩하고 못하는 게 없어. 대신에 원칙주의자야. 그러니까 만약에 괜히 쓸데없이 어, 쫄랐다가는 오히려 더 낭패를 본단다. 뭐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거기서 다 얘기해. 그다음에 우리 이모님 말, 음식은 진짜 짱이야. 그러니까는 이모한테 잘 보이려면 맛있다고 맛있다고만 하면 돼. <laughs> 그러면 이모가 더 맛있는 걸 많이 해줄 거야. 뭐 이런 정보들을 교환하는 장소이거든요. 그 아이, 그 친구들의 공간. 그래서 저희 집은 담배를 안 된다고 하지 않고 대신에 담배를 한 달 동안 안 피우면 상을 줘요. 롯데월드 자유이용권 두 장. 남자친구랑 갈 수도 있고 여친구 친구랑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 뭘 못하게 하는 집이 아니라 하게 하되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스스로 안 하면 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상도 있는지 아세요? 자립을 새날에서 잘하고 저축을 해서 나가면 만약에 네가 새날에 있는 동안에 백만 원을 벌었어. 그러면 곱하기 이, 이백만 원을 주어서 네가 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제일 많이 받아서 나간 친구가 육백만 원 가지고 나간 친구예요. 용산공고 나와가지고 지금 가산 디지털 단지 쪽에서 이, 그 아이티 쪽으로 일하면서 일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나갈 때 육백만 원 모아서 나, 받아서 자기 삼백만 원 모으고 선생님 우리가 새날에서 그래서 우리 통장이 따로 있어요. 자립지원금 통장이 후원금을 따로 받아요. 그건 아이들이 오로지 자립지원을 준, 준비하기 위해 협조하는 돈이기 때문에 그 돈을 오로지 그 친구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보내고 올해는 칠십, 백만 원 벌었는데 이 녀석이고 며칠 동안 삼십만 원을 썼어요. 칠십만 원밖에 안, 안 돼가지고 야, 아깝다. 내가 말하기 직전에 네가 삼십만 원을 쓰는 바람에 칠십만 원밖에 못 주겠다. <laughs> 이렇게 해갖고 백사십만 원 이번에 올해는 한 명 나갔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모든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 달은 씨 뿌리, 그 다음에 씨를 뿌렸어요. 그 다음에 뭐를 줘야 되죠?
그렇죠. 물을 줘야 되죠. 그래서 물주기 프로그램이 있어요. 물주기 프로그램은 이제 그 친구가 학교를 가든지 아니면은 뭐 기술 교육을 받든지 뭐 어떤 걸 할 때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상담 선생님이 이제 이게 딱 지정이 돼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부, 그분이 고르, 선택하시라고. 어느 선생님이 마음에 드냐, 한 달 동안 보니까 바로 정하는 게 아니라 한 달을 지내보고 마음에 드는 선, 선택권을 그분이 하실 수 있도록 해줘, 해서 그럼 짝을 맺어줘요. 그럼 그 선생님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 친구가 학원을 잘 갈 수 있도록, 그다음에 검정고시 수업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어려운 게 있으면 그때그때 이렇게 도와주면서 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줘요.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집으로 편지를 보내요. 보통 한 달 동안은 부모님들이 우리가 전화를 해도 아, 걔 말 믿지 마세요. 걔가 그냥 도둑질하며 아우, 속, 아, 그냥 나 없는 셈 칠 테니까 알아서 하세요. 이런 부모들이 아예 안 보고 싶어하는 부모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막 딸 흉을 봐. 자기 딸을 자기가 흉 봐. <laughs> 막 그 좀 이해가 좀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분들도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어요. 그분도 또 그분의 부모들한테 어렵게 자랐겠죠. 그러니까 이해는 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이제 사-, 근데 이제 편지를 보낼 때는 음, 조건이 있습니다. 그 친구의 나쁜 점은 싹 빼고 잘하는 것만. 지금 여기에 지내은 지 한 달이 됐는데 지금 검정고시 학원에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봤는데 제법 잘 봅니다. 뭐 그다음에 지금 또 뭐 아픈 데가 어디 있었는데 많이 나아가지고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상담 선생님이 단, 담당 선생님이 아주 이쁘게 써가지고 이제 칼라로 해갖고 딱 보내드려요. 그러면 소식이 한동안은 없어요. 보내든지 말든지. 그러다가 한참 지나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나면 스스로 전화를 하셔요. 이상하거든. 이렇게 이 쉼터 저 쉼터 돌아다니던 애가 어떻게 한 군데 지금 육 개월을 있지? 전화를 하셔요. 만나자고. 그러면 오실 수도 있고, 그럼 우리가 이제 가정 방문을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부모님을 만나고 나서 그 저희가 가장 멀리 갔던 데가 어, 울진. 울진까지 가서 그 고모님 댁에 가서 하룻밤 자면서 이 아이의 성장을 같이 얘기하고, 이제 부모님이 다 지적장애시라서 얘기가 안 통하니까 고모님 가서 집에 가서 자면서 얘기를 했던 적이, 갔다 오고 나면 이 아이가 확 성장해요. 그러니까는 이 친, 우리 아이들의 뿌리는 부모잖아요. 어쨌든 물론 더 뿌리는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그 친구들이 가다가 다시 뒤로 가고 가다가 뒤로 가는 게 바로 뿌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뿌리를 찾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가족 중에 누구라도 대화가 되는 분을 찾아서 가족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게 가장 저희 쉼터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는 어쨌든 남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주어도 그 친구가 살 때 우리는 남이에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부모님을 통해서 아이가 잘 연, 그러면 이제 이 부모님이 한번 이 친구를 보고 나면 이제 용돈도 보내주시고 가끔 옷, 옷도 사서 보내주시면서, 그러면 아이가 다시 부모를 미워했던 마음이 풀리고, 차라리 뭘 받아야 돼. <laughs> 마, 뭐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뭘 엄마한테 뭘 받으면 애가 마음이 풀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회복이 되면서 다시 관계도 회복되고, 그런 시간이 주로 이제 물주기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물 준 다음에 물만 주면 되나요? 거름도 줘야죠. 조금 더 진한 이제 사랑이 필요해요. 거름. 거름은 거기에 모든 영양분이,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거잖아요. 그것이 이제 그 영양분 중에 하나가 이제 가족이죠. 그리고 더 많은 자원을 연결해 줘요. 그래서 그 아이가 뭐를 기술을 배우고 싶을 때 취업 성공 패키지, 요즘에 뭐 그렇게 십 대들에게 아니면 실업자들에게 도와주는 그런 국가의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프로그램에도 연결해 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 다른 어 교육을 받을 때가 있으면 거기에 연결해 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다음에 이제 이, 이 친구가 심리적으로 너무 심각한 게 문제가 있으면 아예 그 전문가 상담을 붙여줘요, 그때는. 그래서 이 친구에게 한 회기당 오만 원, 육만 원을 저희가 한 번, 그러니까 십 회기에서 십이 회기 정도를 저희가 상담을, 전문가 상담을 받거나 하면 또 확실히 과거에 자기의 상처난 것을 다 아물고 확실히 다시 또 달라져요, 이 친구들이. 그렇게 하면서 어, 일 년이 그런 식으로 일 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열매 맺기 프로그램을 합니다. 열매 맺기는 이제, 이제는 이제 다, 네가 다 자립 준비가 되었다. 그럼 이제 퇴소 준비를 합니다, 그때부터는. 그래서 네가 어디가 살 거야, 누구랑 살 거냐, 어디 가서 어떻게 살 거냐, 뭐 하고 살 거냐, 그런 거를 딱 한 달 동안 준비를 해서, 그러면 이제 나가기 전에는 다 준비가 끝나고 퇴소 직전에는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네가 한번 그동안 같이 살아준 여, 여, 동생들과 아니면 언니들한테 고맙다고 네가 한번 밥을 한번 차려봐라. 그래서 재료 뭘 이번에 넌 뭐를 할래? 그러면 저는요, 뭐 그 이번에 나간 친구는 뭐를 잘하냐면은 그 밥, 밥을 볶, 김치를 볶아가지고 그라탕인데 김치를 이렇게 볶아서 치즈 넣어가지고 하는 그런 거를 얘가 잘해요. 그래서 그런 거, 어, 걔가 바토스라고 하는 여기 온누리교회 청년들이 한 운영하는 그 스페인인가 그래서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거기에가 제가 한 삼 개월, 아, 사 개월 동안 일한 적이 있어서 거기에서 배운 그 음식을 친구들, 동생들한테 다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퇴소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가 재혼을 했는데 새아버지가 얘가 이 년 동안 있었어요. 이 친구 이 년 동안 있으면 잘 성장하는 거를 보고는 얘도 이제 춘천에서 보호관 저기 재판받고 저희 집으로 일 호 처분 받아서 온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잘 성장하는 걸 보고는 허락하셨어요, 새아버지가. 그래서 집에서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인천의 집이니까 인천에서 그 부평 지하상가의 옷, 옷가게 쫙 있는데 거기에서 옷가게에서 지금 백육십만 원 받고 예, 일합니다. 지금 취직을 해갖고. 그래서 지난번 첫, 지난달 첫 월급 타갖고 선생님들한테 식사 대접한다고 한번 왔다 가서 잘 얻어 먹었어요. 저 그래서 그 보쌈 얻어 먹었거든요, 그 친구한테. <laughs> 그래서, 어, 그 친구 그렇게 해서 이제 잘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친구들이 성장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 그래서 우리 쉼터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성장 복원형 쉼터라고. 그러니까는 가출함과 동시에 성장에 멈춰있던 친구들에게 성장을 계속 도와줘서 성장을 복원시킨다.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쉼터다. 그래서 성장 복원형 쉼터라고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쉼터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친구들을 성장시키는 그런 아주 그런 선생님들이 온몸으로, 한 아이가 오면 온몸으로 온 마음을 합해서 이렇게 성장시키는 그런 쉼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그러나 어쨌든 그 아이만 우리 집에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아이들을 바라보고 함께 돕는 우리 모든 상담원들과 실무자들, 그 다음에 저까지도 함께 이 집에서 성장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함께 우리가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모두가 함께 손잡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어, 사랑도 함께하고 성장도 함께하는 그런 저희 새날노는 청소년 쉼터의 사랑의 방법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 강의 들으시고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 네.
부천에서 온 이정민인데요.
음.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아이들을 편견으로 바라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그 아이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크리스찬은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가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친구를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 그 친구들을 바라볼 때 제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번 이제 처음에 일을 시작할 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실까 생각해봤더니 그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는 상, 어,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 명의 천사의, 그냥 이웃 사람으로, 모르는 낯선 사람으로 손님으로 오는데 거기에 그 아브라함은 그냥 낯선 사람인데 하나님을 대하듯 정성을 다해서 씻기고 또 맛있는 하얀 가루를 가지고 떡을 빚어서 대접을 하죠. 그렇게 했더니 그분이 바로, 그분들이 바로 천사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어떻게 축복을 하고 하죠? 너 아들이 없구나, 이 집에 이삭을 줄 것이다. 그런 약속을 받는 축복을 받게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에게 좀 낯선 가출 청소년들 우리가 바라볼 때, 아니면 세상 모든 내 이웃에 있는 모든 누구든지 간에 우리는 생각할 때 다 하나님인 거예요. 내 옆에 있는 가족도 하나님이고 거리에 침 택택 뱉고 지나가는 그 아이들도 하나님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대하듯 우리가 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아이에게도 복이 되고 바로 그것을 그렇게 바라본 나도 나에게도 아브라함처럼 내게도 복이 돌아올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의 크리스찬의 마음은 모든 사람을 대할 때 더 외롭고 힘들고 소외된 사람을 대할 때 더 극진하게 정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듯 하면 될 것 같아요. 대답이 됐을까요? 네. 아, 오늘 하여튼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씨 뿌리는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음, 마무리, 마무리의 상수리 나무에 찾아오신 천사의 모습으로 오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만나는 어디에서 만나든 가출한 아이들처럼 생겼, 생긴 그 아이들을 바라볼 때는 조금 더 예전보다 다른 사랑의 눈빛으로 또 음, 따뜻한 밥 한 그릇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 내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을 직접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기관들에게 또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이 봉사도 하시면서 그렇게 하면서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에 온 사람들, 노숙자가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있죠. 세상 사람들 볼 때 멀쩡해 보이죠. 일 안 하니까 저것들 밥도 주지 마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이요, 이런저런 본인들만의 그 충격에 의해서 얼어붙어 버리는 거예요. 본인의 생각 속에 들어온 게, 나는 아무리 깨끗하게 살아도 내 속에 더러운 피가 흐르고 있는, 살아서는 안 될 존재야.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빙점에 잡혀서 거리에 나와 있는 사람.